제자 외에 칠십 명을 따로 세우셔서 이 인 일 조로 각 동네 각 지역으로 내보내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이 십 장 일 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음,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삼 절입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팔 절 이하입니다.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음, 십육 절입니다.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자, 이렇게 해서 음, 칠십 명 삼십오 개 조가 각 마을로 각 지역으로 흩어져 전도를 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저마다 주님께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많은 귀신들을 물리쳤습니다. 제압했습니다. 음, 오늘 십칠 절을 다시 보십시오. 우리가 함께 본 십칠 절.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런 전도 보고를 받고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구 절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이십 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셨죠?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너희 이름이 하늘에 등재된 사실이 가장 복되고 귀함으로 다른 것보다도 그걸 기뻐해라. 그걸 감사해라.
음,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것 가운데 으뜸이 바로 이겁니다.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하늘에 등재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뭐 병도 낫게 할 수 있고 귀신도 추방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건 정말 신나는 일입니다. 감사할 일이고 기뻐할 일입니다. 그런데 역시 우리가 가장 기뻐해야 할 것은 그런 것보다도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하늘에 등재해 주셨다는 사실. 그건 뭘 뜻할까요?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등재됐다는 사실. 뭘 의미할까요? 우리가 이제 천국 백성으로 등록이 됐다는 말 아닙니까? 하나님 자녀의 명부에 우리 이름이 등기가 됐다는 뜻입니다. 알고 보면 이것보다도 더 기쁜 일이 없고 이것보다도 더 감사한 일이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제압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귀한 일이고 훨씬 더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등재됐다는 사실에 대해 기뻐해라. 감사해라. 내가 주민센터에 전입신고를 해서 내 이름이 등재가 되면 그 순간부터 내가 이 성남 시민이 되고 분당 구민이 되는 겁니다. 합법적으로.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해서 우리 국민 명부인 주민등록표에 그 이름이 올라가면 그 순간부터 법적으로 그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와 꼭 같습니다. 주님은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왜? 이제 확실한 천국 백성이 됐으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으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권리를 갖게 됐으니까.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갖게 됐으니까. 우리가 미국 시민권 따도 뭐 얼마나 기뻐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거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천국 시민권을 획득했다는 사실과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신구약 성경을 보면 하늘에는 우리의 이름이 등재되는 명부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두 종류의 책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는 뭡니까? 생명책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다니엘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때 내 백성 중 생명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생명책에서 내 이름도 지워버려 주십시오. 신약 빌립보서 사 장 삼 절 하반절입니다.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더라. 그러니까 천국의 두 종류 책 가운데 하나인 이 생명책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등재된 명부입니다. 사도 요한이 보니까 누구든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다 불못에 던져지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심판 장면을 보니까.
아까 소개해드린 다니엘 십이 장 일 절도 백성들 중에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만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생명책은 구원받을 자의 명단이 기록된 명부입니다. 무조건 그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가 있어야 구원받습니다. 불못에 던져질 자, 지옥 갈 사람들의 명부는 따로 있지 않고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지옥 갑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다는 것은 영원한 천국 백성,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기뻐하고 감사해 마땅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다는 것은 곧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등재됐다는 반증입니다. 물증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콕 집어주신 것처럼 무엇보다 그 점을 가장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보람을 느끼고 확신하며 삽시다. 세상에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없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주님에 의해서 생명책에 등재가 됐다는 거예요. 다음은 어떤 책입니까? 기념책입니다. 생명책과는 그 성격이 또 조금 다른 기념책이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구약 말라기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입니다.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기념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기념책은 어떤 책입니까? 어떤 문서입니까? 기념책에는 어떤 사람의 이름이 올라갑니까?
생명책에 그 이름이 등재된 사람으로서 특히 상받을 사람들, 생명책이 구원과 관련된 책이라면 기념책은 상급과 관련된 책입니다. 훗날 이 세상 모든 세대의 인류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먼저 생명책에 그 이름이 있는지 확인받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책에 이름이 있으면 구원받고 없으면 불못에 던져집니다. 그 다음은요, 구원받은 사람들을 상대로 기념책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어떤 일을 했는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베푸시는데 무턱대고 상을 주시는 게 아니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각 사람의 행위에 관한 기록이 기념책입니다. 주님을 위한 수고, 교회를 위한 희생과 헌신과 충성, 이웃을 위한 사랑과 봉사와 구제, 전도와 선교, 헌금과 헌물, 주일 성수와 공예배 참석, 기도와 찬양. 이게 다 어디에 등재되느냐, 어디에 기록을 남기느냐 하면 기념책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행위한 대로 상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따라서 꼭 이 두 가지 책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천국에는 생명책만 있는 게 아니고 기념책도 있습니다. 생명책에만 이름이 올라가 있고 기념책에는 그다지 기록된 내용이 없는 사람은 천국에 가서 받을 상급, 누릴 영광이 빈약합니다.
따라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보다 열심히 주님을 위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많이 수고하고 희생함으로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선함으로 반드시 생명책뿐만 아니라 기념책에도 많은 기록을 남기셔서 올리셔서 훗날 천국 가셔서 큰 영광과 기쁨과 보람을 누리며 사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